지훈은 깊은 밤 어머니와 아버지의 방에서 흘러나오는 낮은 대화를 우연히 듣게 된다. 그 안에는 지금껏 알지 못했던 가족의 긴 그림자가 담겨 있었다. 외할아버지가 원래 여자였다는 사실, 그리고 그 비밀이 대대로 이어져 왔다는 것. 어머니가 미안하다고, 자신은 지훈이 다른 아이들과 다르게 자라게 될 줄 몰랐다고 흐느끼는 소리가 들려왔다. 문 뒤에서 눈을 감고 서 있던 지훈은 차갑게 젖은 손바닥을 움켜쥐며 속으로 중얼거렸다. 결국 나도 평생 이 길을 걸어야 하는 걸까? 그 시각 윤재는 천문학과 연구실에서 교수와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다. 교수는 코닝 대학교에서 제안이 들어왔다며 윤재의 손을 꼭 잡았다. 이건 네 꿈을 이룰 수 있는 절호의 기회야. 네가 바라던 별들을 더 가까이서 만날 수 있는 자리라고. 윤재는 설렘과 두려움이 동시에 밀려왔다. 그리고 머릿속에는 지훈의 얼굴이 자꾸만 스쳐 지나갔다. 떠나야 한다면 그 아이를 두고 떠날 수 있을까? 다음날 지훈은 일부러 윤재를 피하려 했다. 그러나 분리수거장에서 마주친 두 사람은 서로를 피하지 못했다. 윤재가 먼저 입을 열었다. 지훈아, 나 해외에서 연구 제안이 들어왔어. 순간 지훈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. 애써 담담한 척 지훈은 고개를 끄덕였다. 잘 됐네. 내 꿈이잖아. 하지만 눈길은 피하지 못했고 흔들리는 눈빛 속에서 억눌린 감정이 번져나갔다. 윤재는 그 눈빛을 보며 손을 뻗으려 했지만 지훈은 뒷걸음질치며 웃음을 가장했다. 나 없어도 괜찮을 거야. 넌 잘할 수 있어. 강민주는 점점 지훈의 곁에서 그를 지켜보는 시간이 많아졌다. 집 앞 계단에 앉아 멍하니 별을 바라보는 지훈에게 민주가 다가와 물었다. 왜 그렇게 혼자 버티려 해? 힘들면 누군가 붙잡아. 지훈은 대답하지 않고 다만 고개를 돌려 민주를 바라봤다. 그리고 짧게 그러나 깊게 말했다. 붙잡아도 언젠간 다 놓게 되니까. 민주가 그 말을 들으며 눈을 떨군 순간 갑자기 골목 끝에서 민동기가 나타났다. 여전히 집착을 버리지 못한 듯한 눈빛이었다. 그는 민주에게 다가오며 낮게 속삭였다. 아직 끝난 거 아니야. 넌 결국 내 거야. 지훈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민동기의 팔을 막아섰다. 두 사람의 시선이 불꽃처럼 부딪혔다. 그날 밤 윤재는 지훈에게 전화를 걸었다. 우리 만날 수 있을까? 두 사람은 오래된 놀이터에서 마주 앉았다. 윤재는 한참을 망설이다가 조심스럽게 꺼냈다. 지훈아, 내가 떠나야 할 것 같아. 근데 널 두고 갈 자신이 없어. 지훈의 눈가에 눈물이 고였지만 그는 애써 웃음을 지었다. 그러니까 내가 정리해줄게. 윤재야, 우리 여기까지 하자. 윤재의 얼굴이 순식간에 굳었다. 뭐라고? 지우는 똑바로 윤재를 바라봤다. 너의 꿈을 위해서라면 난 필요 없는 사람이야. 윤재는 분노와 슬픔이 뒤섞인 표정으로 자리에서 일어나 소리쳤다. 그게 내 진심이야? 나를 사랑한 게 거짓이었냐고. 지우는 입술을 깨물며 고개를 숙였다. 그리고 한마디를 겨우 내뱉었다. 사랑해서 그래. 사랑하니까 보내주는 거야. 놀이터를 떠나던 윤재는 결국 주저앉아 눈물을 터뜨렸다. 그 순간 하늘에서 별빛이 쏟아지듯 반짝였지만 그 어떤 빛도 그의 마음을 위로하지 못했다. 한편 유리와 민혁은 도서관에서 함께 공부하다가 문득 손이 스치며 서로의 시선이 얽혔다. 민혁이 농담처럼 속삭였다. 너 나 조금은 좋아하지? 유리는 당황스러워하며 펜을 떨어뜨렸다. 하지만 그의 입술 끝에는 지울 수 없는 미소가 번지고 있었다. 그 옆에서는 지혜와 영석, 그리고 정자가 얽히며 또 다른 긴장감이 서서히 차올랐다. 웃음과 눈물이 교차하는 복잡한 관계들이 마치 한 편의 오케스트라처럼 점점 거세게 울려 퍼졌다. 마지막 장면, 지우는 다시 집으로 돌아와 외할아버지의 방 앞에 섰다. 방 안에서 들려오는 낯선 목소리. 분명 외할아버지였지만 그 목소리는 낮고 굵었다. 문을 열자 지우는 충격적인 광경을 목격했다. 외할아버지가 거울 앞에서 자신을 똑바로 바라보며 중얼거리고 있었다. 너도 곧 알게 될 거다. 이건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대물림된 운명이라는 걸. 지우는 몸이 굳어버린 채 차가운 공기에 휩싸였다. 모든 의문과 두려움이 한순간에 몰려왔다. 그 순간 휴대폰이 울렸다. 화면에는 윤재의 이름이 떴다. 지우는 망설이다가 전화를 받았다. 그러나 들려온 목소리는 낯설었다. 윤재 씨 맞으시죠? 지금 큰일이 났습니다. 전화기 너머의 다급한 말과 함께 지훈의 눈이 커다랗게 흔들렸다. 화면은 그대로 어둠 속으로 전환되고 시청자들을 압도적인 긴장감 속에 몰아넣으며 구화는 끝을 맺는다.